마음을 합하여서 남부교회를 세우고 살아가는 일에 더욱더 우리가 헌신하고 달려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어, 여기 계신 모든 가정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자, 하이, 하이, 오른쪽, 오른손.
야, 잘생겼다. 자, 삼남.
화이팅!
가로로도 한번 찍어라. 자, 가로로도.
모두가 완주하는 그 기쁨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른손 들고 하나,
남부 파이팅!
하나, 둘, 셋.
파이팅!
하나, 한 분 들어오세요. 다시 한 번 더. 다시 하나, 둘, 셋. 예, 일단 돌아, 돌아.
저쪽으로 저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근데 빨리 가자. 우리 저 밑으로 가야 되잖아.
근데
우리는 밥을 안 먹으니까 그냥
금방 안 딸려.
하나, 둘, 셋.
어디? 하.
밑에 고기도 살겠네.
미남 하나 둘 웃어 좀. 오케이.
남자라고 생각하고 서 있고. 회장님 폰 주세요. 그래야지.
자,
하이 하이 오른쪽 오른손.
야, 잘생겼다. 네, 자, 삼남.
화이팅!
가로로도 한번 찍어라.
자, 아, 소리 작다.
가로로도.
삼남.
아, 요 찍어, 요, 요 포토존이다. 아, 요 포토존이다.
직원들 계약된 거는.
자, 요 얼굴 직원들은 자, 얼굴
계약된 데는.
어, 나비만 찍으러 할게. 에이, 벌 한 마리 들어갔네.
잠깐 뒤로 좀.
벌, 벌 한 마리 들어갔네.
어, 손이 나온다, 손이.
어, 멋지게 나오네.
아.
멋지다.
이야, 벌 크다, 벌 커.
응.
야,
모두 다 안 주고 미세 비싸.
야, 빨간 옷 아니라도, 야. 자, 준비하시고.
공부할 것도 없어 그냥. 우리 다 인문계를 가. 그러려고 우리 시골 아이들이 너무 불쌍한 거야. 그 인문계를 가.
여보세요? 저 모델 좀 대줍시다. 회장님이 사람 멋있다고 서래요.
그 남자인지 여자인지 잘 모르겠는 사람은 그냥 들어가서 서도 돼요. 그러니까 내 안에 여자 있다 그러면 가서 들어가도 돼.
아니 근데 뭐 삼남 전도회인지 무슨 여전도회인지
아니 거기 있지 말고 잠깐 잠깐 거기 있지 말고 배경을 찍어 소나무를 찍어야 돼 같이.
어디로 봐야 될지 몰라갖고.
아.
다 버렸다. 꽃밭 다 버렸다 지금. 채수이 들어가고.
이거 맞아요.
기도하신대.
마음을 합하여서 남부교회를 세우고 살아가는 일에 더욱더 우리가 헌신하고 달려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어, 여기 계신 모든 가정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이제 기회가 많은 게 아니고 딱 선착순 한 명이에요, 한 명.
예, 제가 하겠습니다.
아니에요, 그거는.
예?
예?
제가, 제가 하겠습니다.
무명이죠, 무명.
아, 무명.
남전도에서는 자기 그 가족들 이렇게 초대하는데 여전도에서는 남자분 초대.
남자들이 뭐 한 개 있어야 초대가. 장로님, 오늘 그럼 합심 기도하고 회개 기도부터 합시다. 남자들이 그 금방 회개 기도.
그러니까 여전도 차기 회장은 남전도를 끌을 수 있는 회장을 끌어 만들어야 돼.
네.
회장을.
제가 연말이 되어오면서부터 목에 자꾸 힘이 들어가요. 이 목에 왜 힘이 들어가는지 이유를 몰랐는데.
이거 남자분들이 우리는 왜 초대를 안 해주는 아닌데 남자는 여자를 귀찮게 해. <laughs> 모시고 가고 싶은 마음이 일도 없어.
없어.
그런데
귀찮아.
기사도 있잖아요, 기사.
그런데 기사 우리는 우리가 이미 다 했어. 옛날하고 달라. 그런데 이제 저는 사실 오늘 아침에도 아니 자기들끼리 가면 되지 왜 자꾸 우리를 데리고 가는 거야? 우리는 우리는 생전에 오라 소리 안 하는데 이랬는데 그래도 오니까 오늘 뭐 바다도 보여주고 맛있는 커피도 네, 커피 사주고 이렇게 사주시고 또 맛있는 회, 회도 해 정식도 사준다고 하시니까 우리가 예절을 잘해서 내년에도 우리를 초대해 주시면
우리를 초대하겠다는 거 아니야?
여기 방파제 저쪽에 얕은데 석축 쌓은 데 가서 고등어를 직접 낚아가지고 고등어 인증샷을 하나씩 해드리려고 그랬는데.
네, 항상 나는 걸로 알고.
작년.
가자.
전설을 모르겠네.
잘하면서 올라온 사람.
여기는 앞접시 한 두 개.
하나, 둘, 셋. 뒤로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몸통 돌리기.
예, 예. 자, 그 다음에 밑으로 한번 쫙 한번 숙여 보겠습니다. 자, 욕심내지 마시고 여수 뚝 하는 순간 오늘 산에 못 갑니다.
아이고, 오늘 좀 좀 만 원씩 걷었어. 만 원씩 걷어야 되겠네.
내가 내가 가면서 만 원 받아가지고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하담산악회 산행을 하고자 합니다. 모두가 완주하는 그 기쁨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잠깐 나왔어요.
와.
감사합니다.
자, 구소가 둥둥합니다.
와. 너무 많다 여기.
자, 오른손 들고
남부 파이팅!
하나, 둘, 셋.
파이팅!
분 한번 서봐요.
저, 지선도 들어가요.
손이 나온다. 바위 한번 구경하시고 왼쪽에 왼쪽 하늘을 한번 쳐다보고 저 뒤쪽하고.
오, 오, 진짜 봐봐.
네.
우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언제 찍을래? 됐어.
오케이, 오케이 다음에 뭐예요?
몰라요. 오케이, 말이.
오케이 다음에 유케이.
아니 여기가 더 멋있다 이쪽이.
아니 노래 그리고 한도도 바뀌었어요.
야, 와.
저기 가야 될 것 같아.
저쪽에.
아, 저기로?
어디?
내가 찍어서.
근데
짜잔.
남자들 앞에 앉고 남자들 안, 앞에 서서 앉으세요. 서서.
주먹 주먹 화이팅 화이팅.
자, 하나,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하담.
좋기도 하겠다, 이 새끼야.
어, 그렇네.
그래. 선배는 혼자 안 되는 불명하라고 얘기하시면
빨리 들어가자.
죽겠다, 죽겠다, 오빠. 이렇게 이거는, 이거는 답이 없다, 이거.
아니, 여는 가는데, 바위 위에 앉아 하다가,
위험하다, 위험해.